국민의당 수석대변인 김경진 의원입니다. 현안 브리핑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저희 당 부대변인 임명의 건입니다. 저희 당 당헌 당규에 따라서 오늘자로 최고위원회 협의를 거쳐서 박지원 당대표께서 부대변인을 임명을 했습니다. 양순필, 황인직, 김세환, 김정화, 이덕욱, 김정환, 한기훈, 박윤희, 김형남, 김형구, 김기옥 이렇게 도합 11분의 부대변인을 임명을 했는데요. 다소 많은 숫자의 부대변인이 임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이제 대선을 맞이해서 다양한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할 필요성이 있고 또 다양한 계층의 의견을 수렴할 필요가 있어서 청년, 여성, 또 심지어는 이 지역에서 기반을 두고 활동하고 있는 분들을 주로 부대변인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 저희 당의 부대변인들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주말 일정 관련해서 일단 저희 국민의당에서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 관련 5.18 헬기 사격 진상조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5.18 민주화운동 당시에 계엄군의 무자비한 진압의 증거인 이 전일빌딩에서 헬기 사격 총탄 자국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국방부가 부정해왔던 이 민주화운동 당시에 헬기 사격 진실 규명을 하기 위해서 저희 국민의당에서 이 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했는데, 위원장은 장병완, 그다음에 위원으로서는 최경환, 김경진, 채이배, 천정배, 박주선, 김동철, 권은희, 송기석, 정인화, 이용주, 윤영일, 김광수, 이용호 의원 등을 임명을 했고, 내일 토요일 오후에 직접 현장을 방문해서 현장 확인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현장 확인은 장병완 위원장을 포함해서 박지원 대표 또 주승용 원내대표가 같이 동행을 하실 예정이고, 내일 오후 3시에 광주 DJ센터에서 천정배 전 대표가 이 토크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5.18 헬기 총탄 자국 현장 방문 이후에 이 토크 콘서트를 참석하시고, 그리고 나서 당대표, 원내대표를 포함한 광주 전남 의원들은 광주 금남로에서 열리는 촛불 집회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서울 광화문에 있는 촛불 집회는 정동영 의원을 포함한 수도권 위원장들 위주로 해서 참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할 게 있나요? 됐죠. 네. 이상입니다. 질문 없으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